여러분, 혹시 스마트폰 알림을 끄고 싶어서 설정에 들어가 본 적 있으신가요? 카카오톡, 네이버 뉴스, 유튜브, 인스타그램. 언제부터인가 우리 폰 화면에는 수십 개의 알림이 떠 있습니다. 끄고 싶어도 또 켜지고 지워도 또 나타나죠. 마치 우리를 끝없이 유혹하며 관심을 끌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하신 말씀을 보면 죄도 마치 이런 알림처럼 우리 인생의 문 앞에 엎드려 있다고 하십니다. 끄고 싶어도 자꾸 나타나고 무시하려 해도 계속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히브리어 마샬은 단순히 참는다는 뜻이 아니라 통치한다, 주도권을 잡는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죄의 노예로 만드신 것이 아니라 죄를 다스리는 통치자로 부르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어떻게 죄를 다스리며 참된 자유와 평안을 누릴 수 있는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죄가 문에 엎드려 있다는 표현에서 엎드리다는 히브리어 라바츠입니다. 이는 사자가 먹이를 노리며 웅크리고 있는 모습을 묘사하는 단어입니다. 마치 사냥감을 기다리는 맹수처럼 죄는 우리 삶의 문 앞에서 기회를 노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에게 죄는 어떤 모습으로 문 앞에 엎드려 있을까요? 직장에서 일하는 분들에게는 이런 모습일 수 있습니다. 이번엔 좀 과장해서 보고해야겠어. 실적이 나빠 보이면 안 되니까. 처음에는 작은 거짓말로 시작하지만 점점 큰 거짓말이 되고 어느새 양심이 무뎌집니다. 가정에서는 어떨까요? 애들 앞에서 또 화를 냈네. 배우자한테 또 짜증을 부렸네. 하루 종일 쌓인 스트레스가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게 됩니다. 경제적으로는 이런 유혹이 있습니다. 이것 정도는 괜찮겠지. 모르면 그만이야. 세금을 조금 덜 내거나 비용을 부풀려 처리하거나 작은 부정직함이 점점 습관이 됩니다. 이런 일들이 처음에는 별것 아닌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경고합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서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 같이 삼킬 자를 찾아 두루 다니느니라고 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사에서 십오 절은 죄의 진행 과정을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되어서니라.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면 사망을 낳느니라. 처음에는 작은 욕심으로 시작됩니다. 조금 더 편하게 살고 싶고 조금 더 인정받고 싶고 조금 더 가지고 싶은 마음 말이죠. 이런 욕심 자체가 나쁜 건 아닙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욕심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자기 중심적으로 발전할 때입니다. 욕심이 잉태되어 죄가 되고 그 죄가 자라나서 결국 우리 영혼을 죽이게 됩니다. 마치 암세포가 처음에는 작게 시작되지만 점점 온몸을 침범하듯이 죄도 그렇게 우리 삶을 점령해 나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의 실체를 과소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설마 이 정도가 뭐가 문제야?
라는 생각 자체가 이미 죄의 미혹에 빠진 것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해서 다스린다는 히브리어 마샬은 왕이 백성을 통치하는 것과 같은 강력한 권위를 나타냅니다. 이는 단순히 죄를 참고 견디라는 뜻이 아닙니다. 죄를 정복하고 통치하라는 명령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죄에게 끌려다니는 피해자의 삶이 아니라 죄를 다스리는 통치자의 삶입니다. 우리는 어쩔 수 없어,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라고 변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살다 보면 이런 변명을 자주 하게 됩니다. 회사가 너무 스트레스를 주니까 어쩔 수 없어. 요즘 경기가 안 좋으니까 조금은 융통성을 발휘해야지. 나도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닌데 환경이 나를 이렇게 만들었어. 하지만 로마서 육 장 십이에서 십사 절은 분명히 말합니다. 그러므로 너희 죽을 몸의 죄가 왕노릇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을 순종하지 말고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환경이 우리를 죄로 이끌 수는 있지만 결국 선택은 우리의 몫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선택할 수 있는 자유의지와 더불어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는 능력까지 주셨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 힘으로만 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한 약속을 주셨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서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시험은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죄의 유혹이 아무리 강해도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충분히 다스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험 당할 때마다 반드시 피할 길을 열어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정말로 피할 길을 열어주십니다. 환경이나 본성을 탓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죄를 다스릴 권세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 힘만으로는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살다 보면 경험으로 알게 됩니다. 아무리 결심해도 쉽게 바뀌지 않는다는 것을 말이죠. 올해는 정말 성품을 고쳐야지. 이번에는 정말 나쁜 습관을 끊어야지. 가족들에게 더 친절해야지. 기도와 말씀 생활을 규칙적으로 해야지. 이런 결심들을 새해마다, 생일마다, 특별한 날마다 하지만 며칠 못 가서 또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의 의지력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강한 의지를 가져도 죄의 뿌리 깊은 본성을 바꾸기에는 부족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다른 길을 제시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고 했고, 로마서 팔 장 십삼 절에서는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고 했습니다. 죄를 다스리는 것은 우리의 의지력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만 가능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며 우리로 하여금 죄를 이기고 위롭게 살 수 있는 능력을 주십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성령의 능력을 의지할 수 있을까요? 첫째, 매일 말씀 묵상하는 것입니다. 바쁜 일상이지만 하루 십 분이라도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말씀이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하고 죄에 대한 영적 분별력을 키워줍니다. 시편 일일구 편 십일 절에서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라고 했습니다. 둘째, 구체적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의를 행하게 도와주세요 라는 추상적 기도가 아니라 더 구체적으로 기도하십시오. 오늘 회사에서 정직하게 보고하게 도와주세요. 가족과 대화할 때 온유하게 도와주세요. 오늘 하루 거짓말하지 않게 도와주세요. 요처럼 말입니다. 셋째, 신앙 공동체에게 기도를 요청하는 것입니다. 혼자서는 한계가 있습니다. 함께 기도하고 서로 격려하며 책임질 수 있는 신앙의 동역자들이 필요합니다. 전도서 사 장 십이 절에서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고 했습니다. 성령님을 의지하십시오. 말씀 묵상, 기도, 공동체 안에서 성령의 능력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죄를 다스리면 가장 먼저 관계가 회복됩니다. 가정에서 화를 다스리면 배우자와 자녀들과의 관계가 부드러워집니다. 서로에게 상처를 주던 날카로운 말들이 사라지고 따뜻한 대화가 시작됩니다. 직장에서 정직을 택하면 동료들과 상사들로부터 신뢰를 받게 됩니다. 경제적 정직함을 유지하면 마음의 평안이 찾아옵니다. 죄는 관계를 파괴합니다. 거짓말은 신뢰를 깨뜨리고 화는 사랑을 식게 하며 탐욕은 나눔을 방해합니다. 하지만 죄를 다스리면 그 모든 관계들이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죄는 우리를 속여서 자유를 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하면 더 편할 거야. 이렇게 하면 더 행복할 거야 라고 유혹하지만 실제로는 우리를 속박합니다. 거짓말을 하면 다음 거짓말로 덮어야 하고 부정직한 일을 하면 들킬까봐 전전긍긍하며 살아야 합니다. 반면에 의를 행하는 것은 처음에는 제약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참된 자유를 가져다 줍니다. 정직하게 살면 마음이 편하고 사랑으로 대하면 관계가 풍성해지며 절제하면 건강이 좋아집니다. 시편 일일구 편 백육십오 절에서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그들에게 장애물이 없으리이다라고 했습니다. 죄를 다스리고 의롭게 살면 마음에 큰 평안이 찾아옵니다. 양심의 가책도 없고 들킬까봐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하나님과의 관계도 막힘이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평강입니다. 한 권사님의 간증을 들어보겠습니다. 사업을 하면서 세금을 조금씩 빼먹었다고 합니다. 양심의 가책을 느끼던 중 이 말씀을 듣고 회개했습니다. 밀린 세금을 모두 납부했더니 당장은 사업이 어려워졌지만 마음에 평안이 찾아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얼마 후 더 큰 사업 기회가 생겨서 이전보다 더 큰 축복을 받게 되었다고 간증했습니다. 우리가 죄를 다스리고 의롭게 사는 모습은 자녀들에게 가장 큰 유산입니다. 돈이나 부동산보다 더 귀한 것은 정직하고 신실한 삶의 모범입니다. 아이들은 우리가 하는 말보다 우리가 사는 모습을 더 많이 배웁니다. 부모가 정직하게 살면 자녀도 정직하게 자라고 부모가 사랑으로 대하면 자녀도 사랑을 배웁니다. 죄의 지배를 받는 삶 대신 복음의 자유와 평강을 누리며 사십시오. 그 열매는 여러분뿐만 아니라 가족과 다음 세대에게까지 흘러갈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는 오늘도 우리 인생의 문 앞에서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알림처럼 끈질기게 우리를 유혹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작은 거짓말로, 때로는 분노로, 때로는 탐욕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하지만 우리는 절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스릴 권세와 은혜를 주셨습니다. 우리는 죄의 피해자가 아니라 죄를 통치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죄의 권세를 깨뜨리셨습니다. 그리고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며 능력을 주십니다. 이 복음의 능력을 의지할 때 우리는 죄를 다스리고 참 생명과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죄를 다스리는 것은 한 번의 결심으로 끝나는 일이 아닙니다. 매일 매순간 선택해야 하는 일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성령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인도하며 믿음의 공동체가 우리를 지지합니다. 오늘부터 새로운 시작을 하시기 바랍니다. 죄가 문 앞에 엎드려 있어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담대하게 죄를 다스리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화평과 생명, 자유와 기쁨이 여러분의 것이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죄가 문 앞에 엎드려 있지만 주님께서 주신 권세로 죄를 다스리게 도와주세요. 우리의 의지력이 아닌 성령의 능력으로 말씀과 기도와 공동체를 통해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모든 관계에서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죄를 다스려 진정한 자유와 평안을 누리며 이 복된 삶이 다음 세대에게까지 이어지는 아름다운 유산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